빨리 통과를 대비해서 우리가 비가 오는 와중에서도 다들 이렇게 어려운 걸음 해주셨는데요. 어, 우리가 지금 어떤 순서로 진행되냐면 여러분들이 그, 어, 개인 의견으로 어, 통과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어, 의견을 주시면 의견에 대해서 좀 어, 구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단 구호 부탁하겠습니다. 국회는 민생법안인 세무사법을 즉각 통과시켜라! 그러면 지금 세무사법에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어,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시고 통과를 기대하고 계신데요. 여기 계신 분들의 어, 의견을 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무사법이 작년 십이월부로 어, 그 위헌 어, 결정이 나서 어, 현재 입법 공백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국민들이 성실한 납세 의무를 이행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일인데 아직까지 법을 통과시키지 않고 어, 이렇게 통과시키지 않은 이유가 변호사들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한 것으로 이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든 저 납세자들이 에, 변호, 세무사의 조력을 받아서 성실하게 납세 의무를 이행할 수 있도록 어, 세무사법이 빨리 에, 그 합법적인 그리고 어, 마, 어, 변호사가 아, 세무사 업무를 함에 있어서 제대로 회계학 공부도 하지 않은 사람들을 마치 회계학 전문가인 것처럼 이렇게 에, 그 세법을 만들, 어, 세무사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어, 기장대리나 성실신고 확인 제도는 세무사가 할 수 있지 회계학 공부도 하지 않은 사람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피해는 국민들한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기, 기, 기왕에 기재부에서, 아, 기재위에서, 아, 통과된 세무사법이 그대로 통과돼서, 어, 그, 어, 국민들이 성실하게 납세 의무를 이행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오십육 기 세무사 신준식입니다. 지금 입법 공백인 상황에서 이십 대 국회가 마지막 총회 입법 이제 회의를 남겨놨는데, 이 상황에서 산정되어 있던 천, 기존에 제-, 제정되었던 법안을 조속히 통과시켜 주시고 입법 공백 사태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나라 여러 가지 그 자격사에 관한 법률이 있습니다. 그렇게 예를 들어서 뭐 변호사, 세무사, 공인회계사, 중개사 이렇게 각종 그 자격사에 관한 법률을 두고 있는 것은 그 자격사 나름대로의 그 고유의 그 업무 영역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어, 계류되어 있는 여러 가지 원인을 보면, 어, 변호사가 모든 그 세무사 영역을 모두 다 하겠다는 것인데, 그것은, 어, 자격사를 두는, 두는 근본 취지, 법 취지에도 어긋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조속히 당초에 우리 그, 어, 어, 기재부에서 올라온 법 취지대로 통과돼서 어, 각 그 자격사의 업무 영역이 고유한 업무 영역이 유지될 수 있도록 어, 빨리 통과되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